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아한형제들 CTO 송재하입니다. 저희 첫 번째 우아콘에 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우아콘은 우아한형제들에서 주최하는 기술 콘서트입니다. 지난 기간 우아한형제들의 기술적 성취를 되돌아보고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가늠하는 시간이죠. 우아콘을 통해 저희도 업계 동료 여러분들과 함께 호흡하는 소중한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올해 처음으로 시작하는 우아콘에서는 지난 몇 년간 우아한형제들의 비즈니스 변화에 따른 기술적 진화의 흐름을 소개하고 이를 통해 저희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지 아실 수 있도록 준비해 봤습니다. 3년 전까지만 해도 우아한형제들이 운영하는 배달의 민족 시스템은 ASP를 기반으로 온통 stored procedure로 둘러싸인 on-premise 상의 2.5 tier monolith 시스템이었습니다. 이러던 것을 2년에 걸쳐 탈루비 프로젝트와 먼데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JPA를 바탕으로 한 자바 스프링으로 주요 시스템 구현체를 대체하고 stored procedure를 뜯어내고 MSA 구조로 옮겼습니다. 더불어 올해 열심히 진행해서 최근 마무리한 정산과 결제 시스템의 클라우드 이전을 끝으로 모든 시스템을 AWS 클라우드에 올렸습니다. 심지어 며칠 전에는 ERP마저도 클라우드로 전환하면서 우아한형제들은 라이브 서비스뿐 아니라 내부 운영 시스템까지 모두 클라우드를 바탕으로 돌아가는 cloud native 회사가 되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우아한형제들은 일반적인 이커머스 회사들이 겪는 기술적인 도전보다 좀 더 어려운 도전에 직면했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한 결과 상당히 우아한 시스템 구조를 갖추게 됐습니다. 여기서 언급한 도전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한 가지만 짚어보자면 시스템 가용성에 대한 요구 수준이 극단적이라는 것입니다. 일상적으로 하루에 수백만 건의 주문과 그 주문 전후로 수천만 건의 전시 트래픽이 들어오는 것을 원활히 처리하는 것도 도전이라 하겠지만, 그 막대한 트래픽이 특정한 시간대에 몰려 있어 범람을 일으킬 수밖에 없는 사용 패턴이라서 짧은 장애에도 큰 사회적 그리고 사업적 문제를 야기한다는 부담이 있습니다. 시장기 가득한 음식 주문 고객과 그날 그 시점에 매상을 올리지 못하면 당장 생계에 지장이 생길 수 있는 점주님들, 그리고 역시나 음식 배달을 통해 생계를 이어나가는 라이더분들까지 아주 민감하고 이해가 첨예하게 엇갈리며 하나의 주문을 처리하는 과정이 매우 길고 깨지기 쉽고 복잡한 사업 생태계와 그를 반영한 시스템 연동이 얽혀 있습니다. 따라서 시스템의 신뢰성 수준에 대한 도전이 정말 만만치 않은데요. 우아한형제들의 시스템 구조는 기본적으로 이런 도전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진화를 거듭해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것이 우형의 가게와 메뉴 전시 시스템입니다. 전형적인 이커머스 시스템의 특징과 마찬가지로 우형의 상품은 변경, 즉 write보다는 view, 즉 read가 훨씬 빈번하고 표현도 다양합니다. 우형에서는 이런 비대칭적인 상황에 쓰면 좋은 구조로 CQRS를 도입했습니다.
즉, 가게나 메뉴에 대한 정보나 광고 관련 정보의 변경을 담은 backend 구조와 이 정보를 end user에게 전시하기 쉬운 형태로 말아서 들고 있는 구조를 분리하고 이 사이에 이벤트 시스템으로 연결하는 구조를 도입했습니다. 여기서 관건은 다양한 상품의 구성이나 내용, 전시 방식의 변화를 정확하게 말아두는 일이 여간 많은 일손과 노력이 들지 않는다는 점인데요. 그 때문에 이 구조를 유지하는 데 드는 노력과 완성도 사이에 존재하는 trade-off에 따라 여러 가지 타협을 하게 됩니다. 이 구조를 도입한 다른 회사들과 비교해 봤을 때 배민의 전시 시스템에 구현된 CQRS 구조는 타협이 거의 없는 매우 완성도 높은 형태입니다. 이 외에도 우형의 선도적인 노력을 통해 클라우드상에서 전자금융 시스템을 실제로 구축한 사례를 만들었고, 이에 따라 업계에서는 우형이 닦은 길을 따라 좀 더 쉽게 클라우드상에서 핀테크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물론 지금까지 우형이 헤쳐온 도전과 응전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올해 코로나 대유행 국면에서 급격히 확대된 배달 생태계를 포괄하고 이커머스를 real-time 주문 배송 수준으로 끌어올린 Q-commerce를 개척해 나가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을 포함해 올해 우아콘에서 소개하는 세션들은 그간 우형이 기술적 진화 과정을 거치면서 체득한 경험과 결과물을 담고 있으니 살펴보시고 함께 나누며 서로 도움을 얻는 기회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